오, 좋아. 내 캐릭터 존나 세. 오, 존나 세 보여, 내거. 야, 따, 달리기가 뭐야? 이게 점프고, 오, 이게, 이게 슈퍼맨이고, 이게 잡는 건가 본데? 오호, 너 못 가! 간다! 아! 나이스! 이제 알았어. 일부러 늦게 가는 거죠, 일부러? 일부 빨리 가면은 사람들끼리 부딪힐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늦게 가면은 이렇게 저는 무혈 입성할 수 있는 겁니다. 무혈 입성. 아, 진짜, 씨. 아, 진짜. 그렇, 그렇지. 나는 무혈 입성 이렇게. 음, 너님들은 풍차 맞아가지고 빙빙빙빙 돌 때 나는 이렇게 무혈 입성, 무혈 입성 작전입니다. 좋았어. 후후. 아, 예, 좋았어요. 아직 네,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하면 돼. 자, one and two and three and 하나, 둘, 하나, 둘. 오, 나이스. 한 번에 순간 이동해버렸지, 이쪽으로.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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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아, 안 돼! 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나한테 유리해. 아니, 키가 안 먹어. 어휴, 좋았어. 어, 어, 어! 아, 나 잘못했다, 씨. 이게, 내가 잘못했네. 아이, 아! 아, 점프해서 이렇게 한 번 더 날 수 있구나. 됐다, 됐다. 야, 안 돼! 몇 명 안 남았네? 좋았어! 야호! 야, 내가 마지막이다! <laughs> 어때? 야, <laughs> 내가 마지막이야. <laughs> 개 잘하는데? 뿅뿅뿅뿅! 다 떨궈버려! 그렇지. 저런 낙오자 녀석들. 뭐야, 뭐가 진짜 문이고 뭐가 가짜 문인지 어떻게 알아?
와! 아, 서른세 명, 오케이. 일단 여기! 그렇지, 여기일 줄 알았어. 아, 이게 이빨이 턱이 있구나. 우르르르, 진짜 무슨, 어? 벌떼들 모이듯이. 여기라고! 나이스! 자, 오분의 일 확률이야. 여기야, 여기. 오이! 와, 무슨 벌떼들이야, 벌떼들? 아, 야, 밀지마! 밀지 말라고! 얘들아, 아직 늦지 않았어. 밀지마! 아니, 미친, 밀지 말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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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위험하다. 아, 안 돼! 안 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면 승리는 내 거야! 그렇지! 일어나! 나이스! 어! 뭐야? 나 마지막 아니었어, 내가? 뭐야, 이거? 어, 안 돼! 시소맵에 장, 내가 이거 공략 알려줄게. 이거는 가운데로만 뛰면 돼, 이렇게. 친구들. 엄청나게 쉽죠? 가운데로만. 이거는 가운데로만 뛰면 돼. 어! 제발! 밀지마! 밀지 말라고! 어때? 정말 쉽죠? 가운데로만 뛰면 된다는 그게 바로 시소맵. 자, 노란색이 좀 사람이 없어 보여. 일로! 아, 아, 제발! 그렇지. 좋았어. 다 왔어, 다 왔어. 뭐야? 노란색이 사람이 없어 보이죠? 기울이는, 이렇게 기울어지는 쪽으로 이렇게 가면 된다는 거. 오! 오케이. 노란색. 제발! 아! 와, 벌써 세 명 들어갔어? 운이 좋은 친구들이로구만. 아니, 미친, 왜 안 되냐고! 이런 거는, 야, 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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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붙잡아주고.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어, 얘들아, 서로, 그거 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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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호이! 그렇지. 아직 안 늦었어요. 아직 충분히 가능성 있습니다. 앞에 있는 애들 다 떨구면 나한테도 가능성이 와. 그래서 내가 노랑 밟아주고 여기서 한번 쉬어주고 한번 쉬어주고. 오, 야 빨리 와, 빨리 친구야, 빨리 와. 와, 내가 살려준 건데 저거. 내 고마움을 모르고 그냥 가버리네. 안돼 안돼, 일로 가야 돼. 그렇지. 안돼. 오, 쉽네. 나 노랑이야, 노랑. 공을 노란색으로 도와주는 척하면서 밀어버리고. 자, 내가 얘 밀, 내가 얘 잡을게. 내가 얘 잡을게. 너 못 가. 일로 와. 자, 사, 다른 사람, 다른 애들이 공을 마크할 때 나는 사람을 마크하는 척하면서 공을 가지러. 헤이, 패스, 패스, 패스. 고맙다. 우후. <laughs> 어딜 갈라고. 노랑으로. 그렇지. 두 팀 어차피 떨구고. 그렇지. 잘하고 있어 얘들아. 내가 이거 가져갈게. 야, 우리 팀 골키퍼가 하나도 없냐. 야, 이거 레드가 떨어지겠다. 딱 보니까 레드팀도 골키퍼가 없거든요 지금. 이 틈을 노려가지고 내가 일로 쓱 가서 미는 거지 이렇게. 어차피 그렇지. 호이 호이. 와, 어떻게 이렇게 통통 밀지? 안돼 얘들아, 안돼. 야, 노랑 안된다. 이십 초 남았어. 야, 노랑 안돼. 아, 노랑 애들 개 못하네. 헛! 오, 좋아. 빨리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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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라고! 너 그거 밀어. 내가 이거 밀게. 야, 됐어. 우리, 우리 삼이야. 어, 뭐야, 왜 안 끝나? 빨강 떨어뜨려, 빨강. 안돼, 안돼, 노랑 안돼. 우리의 저력을. 와.